최규석 기자, 어느 네티즌이 발견한 황당한 층간소음 원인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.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몇 개월 동안 고통받았던 층간소음 원인을 찾았다는 제목의 글이 게재됐는데요. 해당 게시글에는 층간소음으로 고통받고 있던 글쓴이가 원인을 찾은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. 글쓴이는 매일 밤 12시에서 새벽 2시 사이에 엄청 심한 가전제품 진동 소음이 10분에서 20분 정도씩 들리는 집이 있었다며 위층이나 아래층인 줄 알았는데 오늘은 새벽 4시까지 소음이 들려서 잠을 자지 못해 전층을 다 돌아다녀 봤다면서 층간소음으로 고통받고 있었음을 알렸는데요. 이어 처음에는 식기세척기나 건조기 같은 것인 줄 알았는데 오늘 찾아보니 원인은 스타일러, 의류관리기 였다며 스타일러가 그렇게 소음이 심한가 했는데 진동에서 발생하는 소음이 문제, 말소리는 잘 안 들리는데 진동은 너무 심하게 들린다라고 말했습니다. 글쓴이는 소음 원인을 찾기 위한 과정도 언급했는데요. 방문했던 층 입주민들에게 정중하게 인사드리고 내가 겪고 있는 소음을 다른 가정들도 겪고 있는지 물어보면서 소음 발생 후보지를 찾던 도중 알고 보니 놀랍게도 우리 집에서 최소한 3층이나 더 위층인 곳이 원인인 것 같더라며 우리 집 기준 3층에서 5층은 더 위에 있는 집에서 사용하는 스타일러 때문에 고통받을 줄은 상상도 못했다고 말해. 글쓴이는 마지막으로 스타일러, 식기세척기, 건조기 등을 사용하는 가정이 있으면 웬만하면 11시 이후로는 절대 사용하지 말아줬으면 좋겠다며 층간소음 예방을 부탁했는 이 글을 접한 네티즌들은 우리 집도 위층 스타일러 때문에 고통받았었다. 선풍기 진동 소리도 층간소음이 될 수 있다더라. 나는 연립주택 사는데 집 물결표하는 진동음이 계속 울려서 찾아보니 윗집에서 반려견에게 물 주는 기계의 진동음 때문인 것을 알고 황당했던 적이 있다. 애초에 저런 전동기계를 한밤중에 돌리는 것 자체가 민폐지. 근데 막상 소음 유발자 본인들은 못 느낀다는 게 큰 문제인 것 같다. 층간소음 진짜 미칠 것 같음. 층간소음 때문에 사고 터지는 뉴스 볼 때마다 같은 심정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